크레인이 이십 톤이 훌쩍 넘는 컨테이너를 이십오 미터가 넘는 상공으로 들어올리고 공중에서 이동 중인 컨테이너를 크레인이 지상으로 내려줍니다. 터미널 하역 장비인 야드 트랙터가 이를 싣고 이동합니다. LG유플러스가 파이브지를 활용해 크레인을 관제센터에서 활용하는 원격 제어 크레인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LG유플러스는 스마트항만 구현을 위해 필수 인프라인 파이브지 전용망을 다양한 장비에 적용할 수 있도록 부산항에 구축하였고, 이를 통해 이번에 파이브지 크레인 원격 제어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항만의 메인 기능인 물류, 크레인 이런 데서 파이브지가 적용되면 운영 효율성이나 열악한 작업 환경을 개선하고 안전사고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육중한 기계 장비를 실시간으로 제어할 수 있게 된 건 파이브지 이동통신 기술과 저지연 영상 전송 솔루션 덕분입니다. 영상을 전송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약 백사 밀리세컨드로 약 육백육십 밀리세컨드였던 사 세대와 일반 영상 전송 방식에 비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덕분에 항만 크레인 운영사에 근무하는 기사는 크레인 꼭대기가 아닌 관제센터 사무실에서 크레인을 원격으로 조종하고 사고 위험을 낮출 수 있게 됐습니다. 현장의 경우 크레인 추락 사고와 지상에서의 이 차 피해라는 변수가 있었는데 원격 조종 기술을 이용함으로써 이러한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한 명이 한 대의 크레인만 제어할 수 있었던 환경에서 한 명이 동시에 세 대에서 네 대의 크레인을 제어할 수 있게 돼 생산성을 사십 퍼센트 이상 높일 수 있게 됐습니다.
열악한 환경 이십 미터 위에서 크레인이 움직이면서 집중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내려보면서 이제 자세가 좀 안, 안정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런 쪽에서 이제 환경 개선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원격 운전을 제안한 거고, 산업 이제 재해라든지 이런 사고 발생 위험, 그래서 그런 거를 아예 환경 쪽에서 봤을 때 그쪽으로 진행을 안 하고 사무실에서 원격 운전하는 거를 저희가 안전사고 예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LG유플러스는 원격 제어를 땅 위의 야적장에서 움직이는 야드크레인 두 대에 도입해 운영하고 있지만 향후 선박에서 컨테이너를 운반하는 암벽 크레인 등 항만 분야로 넓혀갈 예정입니다. 또 세종 스마트시티 등 건설 현장에도 적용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원격 제어 크레인을 시작으로 자율주행 야드 트랙터, 자율주행 드론 등의 파이브지 인프라 기반 솔루션을 부산항 신선대 터미널, 광양항 등에 확대 적용한다는 포부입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